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삶을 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올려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백팔십구 장, 삼백팔십구 장입니다. 통일찬송가는 어, 그냥 삼백팔십 통일찬송가는 없죠. 삼백팔십구 장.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내 뜻과 정성 모두 주 예수 따라 가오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참된 친구 되신 구주여 나에게 임재하시사 이 세상 끝날 되어 숨질 때 주여 함께 하소서. 나 주님 참 안식 영생 누리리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읽습니다. 교독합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시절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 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샘물을 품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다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이제 아들이 태어났고 그 이름은 이제 이삭이고, 그런데 모든 일이 그렇지만 어떤 사람에게 좋은 일이 어떤 사람에게는 이제 안 좋은 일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삭이 태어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좋지만, 그러나 이미 태어난 아들 이스마엘과 그 어머니 하갈, 하갈은 여종이죠. 출신은 여종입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이제 아들을 출산하고 상당히 이제 그 위상이 이제 높아졌죠. 어찌됐든 이제 이삭이 태어났을 때 이스마엘과 하갈의 위치는 조금 애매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라는 이스마엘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죠. 왜냐하면 일단 자신의 아들 이삭보다 먼저 태어난 아들이고 아직 아기인 이삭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장성의 소년이 된 청년에 가까워지는 이스마엘은 부담스러운 존재가 될 수밖에 없죠. 삼 세가 되면 보통 아이들이, 유대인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젖을 떼곤 했다고 합니다. 어, 뭐 꼭 세, 세 살에 뗀 건 아니겠지만 평균적으로 두 살에서 네 살 사이, 그런데 대체로 세 살이면 젖을 떼었고, 그 젖을 떼는 날 이제 잔치를 하는 것이 그들의 문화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 자라고 젖을 떼는 날에 잔치를 베풀었는데, 그때 사라가 본 광경이 이스마엘이 이제 이 당시에 이삭보다 열한 세 살 내지 네 살 정도 많기 때문에 이제 열여섯, 일곱 정도 된 거겠죠. 그러면 뭐 다 컸죠. 뭐 청년이 돼가죠. 그런데 어린 이삭을 데리고 놀았겠죠. 데리고 놀다가 아마 이제 조롱을 했는지 어찌 했는지 놀렸는지 그 광경을 사라가 보았습니다. 이 사라가 볼 때는 이게 어떤 광경이냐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인이, 하인이 주인집 도련님을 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라는 그게 못마땅하죠. 마음에 안 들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내쫓으라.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그래 아주 강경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마엘은 당신의 유업을, 기업을 잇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은 옆에 의해서 이삭에게 주어질 어떤 상속 또는 하나님의 어떤 축복 이런 것들을 나눠 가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사라라는 사람, 그 어머니, 이삭의 어머니 입장에서 보면은 이해가 뭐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굉장히 매몰찬 거죠. 매정한 거죠. 사실 그 이스마엘이 태어난 것은 사라가 계획을 세운 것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들이 없어, 없고 만약 아들이 없으면 사라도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재산이 다 상속이 누구에게 가게 되냐면 아들이 없으면은 그 종 중에서 누구를 하나 골라서 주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그 종이 있죠. 그 사람에게로 이제 다 재산이 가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죠. 그럼 자기는 세, 세, 생활 기반이 없는 겁니다. 아들이 없으면 그렇습니다. 여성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아들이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 자신에게서 태어날 아들을 기대하다가 이제 나이가 많아지니까 포기한 거죠. 포기하고 여종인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어서 자기의 어떤 그 부양 의무를 가진 일종의 양아들로 삼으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스마엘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하갈이 낳지만 사실은 사라의 아들이에요. 법적으로는. 그런데 그런 이제 이스마엘이 과거에는 절실하게 필요했는데 자기 아들이 태어나니까 필요가 없어졌어요. 오히려 거추장스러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잘 걸렸다 하고서 이제 쫓아내는 거죠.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을 듣고 어땠을까요? 하갈하고 그 이스마엘을 쫓아내라는 말을 사라가 했을 때 정말 골치가 아팠겠죠. 일종의 부인이 둘인 셈인데 여기서 아들, 아들이 있는데 근데 둘이 사이가 좋기가 어렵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내쫓으라 하는데 이 말을 들을 수도 없고 안 들을 수도 없고 가족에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면 참 곤란하죠. 이 사람 말을 듣자니 여기를 내쫓아야 되고 안 듣자니 이게 두고두고 이제 문제가 되겠고 지금도 무시할 수 없는 말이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처방을 내려주셨을 겁니다. 그런 내용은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아브라함이 어느 날 딱 그냥 어, 사라의 요구대로 하갈과 그 아들을 내보낼 때 그렇게 하는 것은 자신의 결정은 아닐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걱정 마라, 그러지 말고 내보내라. 하나님께서 내린 처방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라의 말이 옳다. 내 기업을 이을 아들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고, 두 번째로 걱정 말고 이스마엘 내보내라 라는 것은 이스마엘을 내가 돌보겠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돌보신다는데 이제 답이 나온 거죠.
조금 매정하게 보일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을 이제 내보내는 거죠. 내보내는데 떡과 물 약간을 이제 준비했다가 그것을 손에 쥐어주며 내보냈다는 것은 빈손으로 내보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계시를 하신 거죠. 걱정 말고 내보내라. 내가 돌볼 것이다. 이스마엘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주시면서 내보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그 일종의 응답을 받고 어, 아브라함은 하갈과 이스마엘을 이제 내보냈는데 당장 쫓겨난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 광야에서 뭐 살아갈 길이 막막하죠. 물 한 병 들고 나간 건데 빵 조금 하고 이건 뭐 며칠이나 견디겠습니까? 결국은 이제 거의 다 죽어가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시는 이야기 오늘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신음소리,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어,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는 장면, 그리고 물도 주시고 바란 광야라고 하는 곳, 그것은 이스라엘의 남쪽입니다. 근데 광야지대인데 굉장히 험악한 산악지역인데 이곳에서 이제 이스마엘이 자리를 잡고 살게 하시고, 그 뒤에 이제 예, 이스마엘이 장성해서 그 어머니는 애굽에서 어, 그 며느리를 이제 얻게 되는 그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 대목입니다. 어, 애굽에서 어, 어, 아내를 얻어왔다는 것은 이스마엘이 이제 하나님과 점점 거리가 멀어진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어쨌든 쫓겨났지만 살게 되었다면 하갈과 이스마엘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매달리며 살아야 되는 거죠. 이런 불행이 닥쳐왔지만, 고난의 시기가 닥쳐왔지만, 그러나 그 현실에 적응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바라보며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공간적으로 멀어지고 그리고 분위기 상황적으로 멀어지는 그 이야기를 오늘 들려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를 버리냐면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를 계속 주목하시고 내 아들, 내 백성이라고 하시지만, 그러나 사람이 점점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려고 작정하게 되면 그러면 그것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그를 살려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곁에 어떻게든 머물러야 했을 이스마엘. 그러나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갈 때 이제 뒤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여러분, 이스마엘의 아내는 애굽 땅에서 데려왔다라고 했는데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는 장면을 같이 이제 들여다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삭이 결혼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뒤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그 아브라함이 자기 종을 시켜서 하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자신의 핏줄 가운데서 가서 며느리감을 데려오게 하는 이야기가 있죠. 이것은 어, 하나님의 언약을 얼마나 중요시하느냐 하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하갈은 애굽에서 아들의 아내를 데려왔다. 아브라함은 아들의 아내를 자기의 약속이 있는 동족 가운데서 데려왔다. 이것이 두 사람의 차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의 약속 안에 머무르려는 그 사람의 믿음, 신앙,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어렵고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칠 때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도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머물렀던 사람, 그리고 그것을 떠나는 사람, 그것을 성경은 대비해서 보여줍니다. 어렵지만 하나님의 약속 안에, 말씀 안에 머무르는 것을 힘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이스마엘의 이야기를 잠시 보았습니다. 어렵지만 힘겹지만 고난의 시기이지만 하나님 말씀 안에, 약속 안에 머물러야 할 사람인데 그렇지 못할 때 결국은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저희들도 어려운 시기, 고난의 시기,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실 때 여러분 각자의 기도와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기도, 특별히 아픈 분들에 대한 기도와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해외 선교지와 지구촌의 평화와 이런 여러 가지 우리 교회 연세 높으신 어른들, 그리고 교회 학교, 특별히 명절을 맞이해서 오가는 길, 그리고 그런 중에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